자, 오늘은 좋은 피자, 위대한 피자 해야지. 피자 뉴스 네트워크. 오, 응? 응? 별점 한 개밖에 안 줬네. 오케이. 고마워. 응. 안녕. 베이컨. 오케이. 도우 깔고 소스 뿌리고 치즈, 베이컨. 오븐에 넣자. 자르지 않고. 캐나다 베이컨 피자. 햄. 오케이. 햄. 오 분 굽는 동안에 도우랑 깔아내야지. 네 등분 해야 되던가? 네 조각. 응, 퀘스트 성공. 오케이, 생선 피자. 피자에 멸치를 넣다니. 자, 만드는 동안에 소스 뿌리고 피, 치즈. 띵. 기본은 여섯 조각. 다 됐어요. 어, 왜? 씨. 올리브 안 넣었다고. 야채 없는 pescatarian? 과일버섯 해물. 두 개. 과일버섯 해물.
응. 과일버섯 두 개. 올리브는 과일이래요. 파인애플. 여기에서는 피망도 과일이라는데 피망이 과일, 과일이 맞나? 버섯. 또 뭐 달랬노? 멸치. 멸치. 자, 굽고 있는 동안에 두 번, 두 번 굽기. 하이. 오, 받으세요. 땅콩버터 없어도 가능. 베이컨, 베이컨. 이래놓고 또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? 받으세요. 버섯, 멸치, 파인애플 두 조각 두 번. 버섯, 멸치, 파인애플. 버섯, 멸치, 파인애플. 버섯, 멸치, 파인애플 두 번, 두 조각.
받으세요. 그래서 어떻게 되려고? 치즈 없는 버섯 피자. 치즈 없는 버섯 피자. 하나만 깔아놔야지. 오, 받으세요. 베이컨이랑 바질. 오케이. 통밀, 베이컨 바질, 베이컨. 아, 맞다. 아무 말 안 하면은 치즈와 소스는 기본으로 깔아줘야 됩니다. 통밀이도 베이컨 바질. 됐어. 받으세요. 소시지 올리브 반, 소시지 페퍼로니. 오케이. 소시지 올리브. 맞지? 소시지 올리브 반. 그 다음에 소시지 페퍼로니 하나 주세요. 반반 피자니까는 짠. 손님 한 명 더 받을 수 있겠다. 제가 통밀도 왜 모든 걸 올려서 고기 빨라. 오케이. 통밀도 왜 네 번 일었어. 두 번. 고기는 빼고, 통밀도 왜 고기는 빼고 모두 다 올려주세요. 고기 빼고 버섯, 올리브, 양파, 피망, 고기 빼고 파인애플, 바질, 서비스로 가지까지 줘야지. 두 번 돌려주세요. 네 번 잘라주세요. 방금 오 분. 하나, 둘, 셋, 넷. 받아라. 어, 뭘 달성했나. 밀 피자 스물다섯 개. 음흠, 잘가. 영업 끝. 그래도 많이 벌었네. 오케이. 음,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볼까. 어, 돈이 부족해서 못하겠구만. 일일 통계? 아까 그거네.